김해시 김해목재문화박물관이 지난 이십삼 일 제이 종 박물관 등록 이 년여 만에 제일 종 전문박물관으로 승격했습니다. 생활 속 목재문화의 활성화와 전통과 현대의 목재문화를 알리기 위해 개관한 김해목재문화박물관은 박물관 및 미술관 진흥법에 의거해서 박물관 현장 실사와 위원회 평가를 거쳐 결정됐습니다. 김해시는 본 평가를 위해 유물 백십사 점 공개 구입, 백육십육 점 기증을 통한 소장품 보유 수량 증가와 상설 전시실 개편 등 전문 박물관 승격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했습니다. 김해목재문화박물관은 이천십오 년 개관 이래 이십삼만 명이 다녀간 지역의 대표적인 생활 밀착형 문화 기반 시설로 전시 관람과 더불어 다양한 교육과 목공 체험 등 생활 속 목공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김해시 산림과장은 앞으로 김해목재문화박물관은 제일 종 전문박물관의 위상에 걸맞는 소장품 수집, 전시, 연구, 교육, 체험을 위해서 역량을 강화하고 목재문화 교육에 특화된 평생문화교육기관으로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